행복한 주일 호평제일교회의 행복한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월 오일 주일 유초등부에서는 학부모님들을 초청하여 함께 예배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녀들이 평소 예배드리는 모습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하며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드림이 밴드와 찬양팀과 함께하는 신나는 찬양과 율동을 시작으로 말씀, 공과활동 시간까지 우리 아이들이 주일에 유초등부에서 참여하는 활동을 그대로 볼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주일 예배를 드리는 시간뿐만 아니라 가정에서의 신앙교육 또한 중요하며 가정과 교회가 함께 협력함으로 우리의 다음 세대를 하나님 안에서 바로 세워갈 수 있도록 합심 기도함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유초등부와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복의 통로로 견고하게 세워갈 수 있도록 관심과 사랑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부터 이 부 예배 시작 전 아홉 시 오십 분부터 십 분 찬양을 드립니다. 그동안 찬양 연습과 기도로 준비한 마하나임 찬양단의 예배 십 분 전 경배와 찬양을 통하여 주일 이 부 예배가 더욱 은혜롭게 드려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환영합니다. 행복한 호평제일교회를 찾아주신 새가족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등록하신 분들은 새가족 모임에 참석하셔서 교회 생활 정착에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교육부서 겨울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은혜 가운데 진행 중입니다. 계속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사 기 성장반, 삼 기 성경대학, 삼 기 교리대학, 이 기 전도폭발 일 단계, 청년부 양육과정 성장반 및 큐티반 양육생을 모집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호평제일 토요문화학교와 다음세대 리더스쿨에 참여할 수강생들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 사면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유치부 겨울성경학교 관계로 오늘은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식사를 진행하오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부, 삼 부 예배 후 정해진 장소에서 각 전도회 모임이 있습니다. 장소 안내는 주보 삼 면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육 일 주일 오후 두 시 유초동분실에서 전교인 윷놀이 대회가 있습니다. 참가자 명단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막과 음향, 조명을 통해 은혜로운 예배를 섬기실 방송요원을 모집합니다. 방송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다음 주 이십육 일 주일 일부 예배 후 이 층 새가족실에서 교육위원회 모임이 있습니다. 다음 주 이십육 일 주일 삼 부 예배 후 정기당회가 있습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 반대 및 올바른 사학법 재개정을 위한 서명에 동참하고자 합동총회와 노회에 소속된 지교회에서 반대 서명 동참을 요청하였습니다. 서명지를 참고하시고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우동정입니다. 이광현 집사 박경미 권사 가정, 복진호 집사 김용성 권사 가정에서 떡을 섬겨주셨습니다. 한정순 권사님께서 아산병원에, 김용성 권사님께서 한가온 한방병원에 입원 중이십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